레이 25년식입니다. BCW 후측방 충돌 방지 시스템 시공차 방문해 주셨습니다. 보면 없죠. 경고등이 여기 준비된 부품입니다. 이 범퍼 하단 커버는 브라켓 때문에 했고요. 돈 5만원 때문에 그 브라켓 쓰니 안 쓰니 하는 것보다도 순정을 쓰는 게 좋습니다. 준비된 부품을 해갖고 작업 진행할게요. 현재 보시면 이 레이더 자리에 브라켓이 없어요. 여기 있고 여기 브라켓 자리인데 요 두 개가 없죠. 그래서 이 범퍼에서 하나 시킨 거에서 요거를 추출을 해서 이식을 해드린 겁니다. 그렇게 해갖고 브라켓 레이더를 고정시켜서 작업 진행할게요. 기존에 있는 저 홀도 똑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번 여기 보면 똑같은 위치가 있어요. 그대로 위치에다가 인도로 이렇게 해서 위치 이렇게 잘 잡아서 여기 보면 라인이나 이렇게 위치가 그대로 있어요. 요거를 추출했으니까 이걸 고정을 해야죠. 고정하는 작업은 간단해요. 이렇게 자리를 딱 잡아주고 여기서 변경할 거 없어요. 그 모양이 다 범퍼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인도로 이렇게 고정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뚫리지 않게 깊숙이 너무 찔리면 안 되니까요. 저기서 저 범퍼 갖고 온 거에서 이거를 이 브라켓 추출할 때는 조심해서 잘 떼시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 4개 브라켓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돼요. 떨어지지 않게. 말 그대로 고정 브라켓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4개를 다 똑같이 동일하게 여기 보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브라켓을 설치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각도가 필요 없겠죠? 정해진 위치에다가 시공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실내로 이동하는 배선 작업 진행하고 조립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정 단자를 사용해서 배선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멀티 단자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멀티 단자 하나가 전원 상시 빗불이 들어갑니다. 운전석부터 조수석까지는 다 이렇게 단자로 해갖고 연결해 줍니다. 마무리 작업하겠습니다. 한번 경고등 울렸을 때 한번 해볼게요. 딱 놨을 때 띡띡 이렇게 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하였습니다.